어, 오늘 말씀하신 공직사회에 활력을 불어넣는 방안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석님 안녕하세요. 한국일보 우태경 기자입니다. 그 조금 전에 비서실장께서 정책 감사 단절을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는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집행됐던 정책들도 당장 감사를 안 하겠다는 의미인지 여쭤보겠습니다. 특히 뭐 대통령실 이전이나 뭐 이전 정부에서 아쉬웠던 정책들에 대해서 그러면 뭐 돌아보거나 뭐 감시할 방법은 아예 없어지는 건지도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오늘 대통령님께서도 강조하셨고 또 비서실장께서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어, 과거의 악순환을 이번에는 단절하겠다라는 의지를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 정책의 결정이라든가 또 결-, 어, 정책의 당부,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정책 감사를 하지 않는 쪽으로 어, 제도를 개선해 나갈 예정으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겨레 신영철입니다. 그 감사원 관련해서는 정책감사 중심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구체적인 다른 감사원 개혁, 개혁 계획도 세우고 계신지 궁금하고, 그리고 아직 감사원 사무총장이 교체되지 않았는데 교체 계획은 혹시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어, 감사원 관련해서는 그 정책 감사의 폐단을 어, 막는 부분하고 또 적극 행정이라고 해서 어, 적극적으로 어, 어떤 행정을 펼쳤을 때는 어, 감사원의 감사를 또 면하게 하는 그런 제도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적극 행정제도 또 면책, 면책제도를 어, 보다 활성화하는 방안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근데 구체적인 인사 관련된 부분은 어, 말씀드린 대로 어, 저희가 어, 확인해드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수석님, 그 뉴시스 김영록입니다. 질문, 이 브리핑 관련 내용은 아닌데 꼭 드려야 될 질문 같아서요.
네.
검찰개혁 관련입니다. 민정수석실 산하의 사법제도 비서관실에서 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사실 수석님께서 검찰 출신으로 어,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를 직접 말씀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소신 한 번만 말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정성호 법무부 장관님 임명되셔서 임기 수행 중이신데 대통령께서는 앞서 추석까지 얼개는 만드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밝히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법무부와 함께 검찰개혁 입법을 어떻게 꾸려나가실지 계획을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검찰개혁 관련해서는 어, 수사와 기소 분리 방안은 차질 없이 어, 추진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어, 대통령님께서도 기자회견 때 에, 추석 전에 얼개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바가 있습니다. 어, 다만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어, 저희가 확인을 드리지 못하는 부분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되셨습니다.
예, 그러면은 요즘, 아, 그럼 마지막 질문. 예.
예, 수석님 안녕하십니까. 연합뉴스 황윤기 기자입니다. 그 직권남용 수사를 신중하게 하고 직권남용죄가 남용되지 않게 하겠다고 하셨는데, 그 직권남용죄가 대표적인 공무원의 부정부패 범죄이고 지금 현재 부정부패 범죄의 대부분은 검찰에서 도맡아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공수처도 있습니다만. 그리고 대통령께서 평소에 검찰의 수사권 남용도 많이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직권남용 수사를 신중하게 하도록 개혁한다는 건 이런 부정부패 수사의 주체를 조정하는 방안까지 포함해서 논의하고 검토하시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어, 수사 주체 이슈는 조금 전 말씀해 주신 검찰개혁 또 수사 기소 분리 어, 이쪽하고 이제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사 분리, 기소 분리 방안이 나오면은 그때 적정하게 같이 판단이 될 예정이고요. 어, 그, 그 조치하고는 상관없이 어, 법 개정 이전이라도 직권남용죄 수사는 신중히 한다. 아, 그리고 또 어, 기소했을 때 에, 무죄가 나지 않게끔 기소 여부도 판단을 아, 좀 더 어, 치밀하게 세밀하게 한다라는 방침입니다. 네. 아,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에 죄송합니다. 티비조선 최지원 기자라고 하고요. 지금 아까 비슷한 질문 나오긴 했는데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서 네 번째 이제 관련 인사들 낙마가 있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그 과정에 사전 검증이 좀 부실했다 이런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담당하시는 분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어, 인사검증 관련된 구체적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말씀드리지 못하는 걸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최선을 다하고 있고 앞으로도 또 어, 세밀하게 에, 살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러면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